자, 반갑습니다. 여기 이제 한국자전거정비협회 삼 기 임원진이 사 차 네 번째로 방문한 지역은 강원도 태백에 있는 RIDE & BIKE 임종충 대표님을 만나뵙습니다. 자, 박수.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일단 개인적으로 먼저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어, 한국자전거협회 회원이면서 그 태백의 자전거연맹 전무이사로 있고요. 태백시 체육회 또 이사로도 있고, 태백시 상벌위원회 이사로도 있고, 태백시 생활체육회 어, 또 이사로 있습니다.
음,
네, 그렇게 지금 네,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단하시네요.
<laughs> 아니, 아닌데.
이사 직함 상벌위원회까지 많이 가지고 계신데요.
네, 아마 태백시에서는 제가 그 자전거로서 활동을 많이 해가지고 선수는 아닌데 생활 그 예, 생활로 하다 하다가 취미 생활로 하다가 이제 사업도 하게 되고 제게 이사도 맡게 되고 이렇게
선수로 활동하셨나요? 생활체육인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슬금슬금 하시다가 깊이 들어가셨네?
맞습니다. 예.
어,
그럼 원래 어, 쉽게 토박이세요?
어, 고향은 바로 아래죠. 삼척 도계인데 도계나 여기나 뭐 한 십 분 거리입니다.
네, 독일. 그렇죠.
독일은 태백이나 별 차이가 없으니까.
뭐 태, 태백 생활권이 태백.
어,
딱 봐도 자전거 잘 타 보이세요.
<laughs> 지금은 요즘 너무 못해가지고 예, 뭐,
그리고 지도자, 지도자라도 잘 어울리시네요.
뭐 학생들 많이 가르치고 있어가지고.
네. 음, 한국자전거정비협회가 이제 삼 기를 이제 출범하고 내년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저희가 이제 돈, 다니면서 전국을 다 순회하는 부분에 샵사장님들을 뵙고 저희 협회 사람들이, 회-, 회원들이고 한데 그분들하고 이제 내년을 어떻게 준비할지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네, 네, 네,
일단은 샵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사실은 알고 싶은 분도 커요. 그래야지 서로가 이제 아, 감싸 안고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보니까 되게 다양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다양하죠.
태백에 있어가지고 거의 엠티비 위주로 있을 것이라는 상상을 하고 왔는데 아니에요. 이건 서울에서 이슈인 것들이 그대로 있는 걸 보고 이거는 쉽게 이루어질 수 없는 거거든요.
골고루 골고루 네, 있습니다. 골고루 있습니다.
지금 강릉을 갔다 왔어도 그렇고 지금 지역적 특성을 따진다면 엠티비나 아니면 약간 생활형에 밀착되어 있는 제품이 있어야 하는 부분인데 이거는 대표님의 리딩에 의해서 이게 바뀐 거예요.
맞습니다. 예.
네, 그렇지 않으면 절대 이렇게 될 수 없거든요.
저도 음, 그러려고 되게 노력을 했었고, 저 처음에 저도 엠티비로 시작을 해가지고 엠티비 뭐 거의 마니아였고 뭐 전국에서 그 대회 열리는 데서 진짜 손꼽히게 저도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고 그렇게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사이클로 전향이 갑자기 된 연도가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저도 그럼 저도 나도 한번 사이클 쪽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사이클 옮겨 타면서 동호인들도 이제 저를 따라서 같이 이렇게 전향한 경우가 되게 많았었죠.
그렇죠.
그러면 그 동호인들이, 이, 이 동네 동호인들은 거의 다 사장님한테 오시는 거예요?
네. 네.
거의?
자가정비하는 분 빼고는 거의 다 오신다고 보셔야죠.
어, 뭐, 그러면 태백, 뭐, 인구수는 한 어느 정도 되나요?
전기까지. 예, 뭐. 지금 삼만 팔천 정도 되는데,
아, 완전 거의 시, 말만 시지 거의 소도시나 비슷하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소요가 좀 아무래도 딸리니까.
아,
그래도 여기 태백시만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정도의 카리스마는 다 아우르실 것 같은데요.
정선, 뭐 보통 정선이나 봉화에서도 오기도 합니다.
음, 봉화에서까지요?
예, 예, 예. 봉화에서도 이쪽으로 오기도, 오기도 합니다. 가끔 가다가 독일에서도 이쪽으로 오고.
음.
그럼 삼척이나 독일, 삼척이나 독일이나 뭐 별 차이가 없잖아요.
그, 또 삼, 뭐 독일 분들은 여기 오시는 분들도 계고 삼척이 머니까 그 일부러 여기 태백까지 오시는 분들도 좀, 좀 있죠.
예. 어,
좀.
지난 뭐 협회가 이제 출범돼가지고 움직이 십구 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였는데, 어, 사실은 원년 멤버시잖아요, 거의.
처음부터 같이 하셨죠.
네네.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인상을 딱 이렇게 봐서 처음에 머리를 딱 세워가지고
네. 큰 뜻을 같이 움직였던 부분이었고,
네, 맞습니다.
그 모습이 딱
<laughs>
음, 카리스마에 쫄, 쫄이.
특이하게 이제 뭐, 예, 약간은 나는 좀 더 뭔가 특색, 특색 있게 한다. 내, 내 뭐 그 캐릭터대로 한다. 그런 게 딱 보여가지고 아, 저 양반은 그래도 시골에서 잘 이끌어 가겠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그럼 샵은,
처,
했거든요.
샵은 몇 년이나 하셨어요, 샵은?
지금 이제 이천십육 년이니까 거의 이제 십 년째
십 년째.
십 년 정도?
다 되는 거죠. 예, 다 되어 가는데, 저도 처음에 이거 자전거 샵을 할 때 누구한테 조언 듣고 이런 게 없어가지고
아.
아, 어려움, 어려움이 많았겠네.
나름대로 혼자서 엄청 많게, 엄청나게 고민이 많았었죠.
예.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컨셉으로 좀 가야 되겠다. 뭐 인테리어도 전부 내 손으로 다 한 거거든요.
그럼 샵이 안 움직이고 여기서 한 자리에서 계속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한 번 옮겼습니다. 저 밑에 있을 때 거기에서
한번
음.
사 년 있다가 이제 이쪽으로 온 게 이제, 이제 오 년째.
옮기게 되면서 좀 내가 생각했던 방향하고 그 같게 좀 이렇게 꾸밀 수가 있잖아요. 처음에 있을 때는 아무 사- 모르는 상태인데 옮기다 보면은 내가 꼭 이런 이건 또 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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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자기하게 꾸밀 수 있는 그런 것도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좀 보시면은 자전거도 지금 다 걸려 있는 것도 제가 컨셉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걸어놔야 되겠다.
네. 음,
그래가지고 뭐 돈 받고 제가 뭐 보관하거나 이런 건 전혀 없거든요. 예, 무료로 이제,
음.
음.
예, 뭐 약간 좀 고가 자전거를 구매하신 분들은 여기서 보관하기도 하고, 예,
아, 무료로? 뭐 한, 보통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키핑 비용, 장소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바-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다 받, 예, 다 받는, 맞습니다. 예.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오히려는 그냥, 그냥 무료로 해주되 여기서 이제 주택에 이제 그 수리나 이런 것들을 하게끔 제가 유도를 하죠.
아, 음, 음, 오히려 사장님이 그런 어떤 메리트가 있어서 손님들이 딴 데 갈 수 없게 만드는 그런 구조를 만들, 만드셨네.
그, 그렇, 네,
여하튼 독식이니까
보니까.
그렇게 하려고, 예.
독식이세요.
독식이어도, 독식이어도
<laughs>
<laughs>
사장님이 그 정도 내가 이렇게 이 정도로 품고 있다는 거 보여줘야지 그 사람도 따라오는 거 아니에요. 또 따라 사, 보면은.
맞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다 여기서 고치려고 그러고 수리하려고 하고 이렇게.
음, 마인드가 열린 마인드, 오픈 마인드로 좋으시네.
여하튼 도민체육대회를 하고 그렇게 전국대회도 나가시고 하실 정도의 그 강원도에서 사실은 작은 도시인데 그 부분에 입상을 하고 좋은 성적을 올릴 수 있게 하는 것도 다 대표님의 뭐 능력에 의해서 가능했던 부분이죠.
네, 네. 그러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예.
네. 그리고
기왕이면 예. 학생들도 좀 메달 좀 딸 수 있게끔 하고, 그래서 학생들도 메달을 따면 학교에서도 인지도가 올라가고 뭐 자기 본인들 스펙도 쌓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죠.
음.
아, 대단한데요. 스위스의 한 마을을 보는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너무 과찬이십니다.
아니, 오면서 이렇게 이제 그 우리 저희가 이제 수- 순회
진짜.
네.
했잖아요. 동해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꼬불꼬불 하면서 오, 이렇게 깊- 깊은데 자전거를 과연 잘 탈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
네.
정말 잘 타겠더라고요.
어, 타게 되면
uphill만.
탈 수밖에 없죠.
타게 된다면 <laughs> 진짜로 잘 탈 수밖에 없는
<laughs> 탈 수밖에 없.
업다,
탈 수밖에 없.
그런 예, up down에 예.
up down에 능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태백이라는 곳이 그 뭐 만항재 뭐 이렇게 그 라이더들의 순례지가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로 많이 옵니다.
음.
예.
아, 훈련하러.
훈련도 그렇지만은 여기 이제 그 사전 답사하러 많이 와요.
그렇죠.
아, 산답사로.
예. 예. 뭐 만항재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이클도 그렇게 엠티비
지금 맞아요, 맞아요.
음,
예, 찍으러 오는 데가 많거든요.
옛날에는 그냥 아는 대회 위주의 코스만 탔었다 하면 지금은 이제 모르는 코스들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동호회 누구와 한 명이 그 부분에 코스를 올리면 서로가 그걸 공유해가지고 어, 다 한 번씩 어, 네, 맞아.
그렇죠. 맞습니다. 매일 가려고 하려고 답, 답사 가려고 하니까 태백이 그런 곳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음, 아기자기한 곳이 꽤나 있나 보네요.
예, 그래서 동호인들 되게 많이 옵니다.
네.
그러니까 잘 알려진.
아기자기가 아니고 악소리가 나는 곳이죠. 제가 볼 때는 악소리가 나는 곳이에요.
<laughs> 그래요?
예, 맞습니다.
악소리가.
네.
어, 악소리 날 수 있겠네. 아까 오, 오면서 보니까 차도 힘들어하던데 자전거 타면은 더 힘들어.
브랜드는 어떤 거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는 뭐 첼로, 첼로, 위아이스, 그다음에 손님이 원하는 것들을 제가 또 다 할 수가 있으니까 이 뭐 다 아시겠지만 초도 물량 잡니라고 되게 힘들잖아요.
음, 음,
그래서 웬만한 거는 다 잡았죠.
그렇죠.
다 잡았었는데 스페셜이나 뭐 트랙이나 자이언츠나 이런 거는 이제 이쪽으로 안 주니까.
음,
맞습니다.
음.
예, 그래서 그거 말고는 웬만한 거는 다 취급을 합니다.
음, 그래도 다방면에 하시네요.
고객이 찾으면. 네.
사장님이 저희 협회에 대해서 이천십구 년부터 저희가 했잖아요.
네, 네.
혹시 뭐 협회가 어떻게 했으면 하는 바람이나 뭐 이렇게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방향도 있을까요?
한국자전거정비협회 사실은 그 대표님들을 위한 단체잖아요.
네,
그래서 대표님들이 수익이나 사업적인 거를 좀 더 많이 생각하고 그쪽으로 수익이나 이런 것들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만들어 주셔야지만 그 각 그 단체에서도, 아, 그
네, 음.
수입사, 샵 이런 데서.
샵에서도, 예, 그렇죠. 단체 정비협회도 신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고, 예. 그래야지만 또 목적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많이 좀 생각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저희가 이제 그 협회 활동을 한다고 해서 하는 방향이 뭐 엠오유도 하고 오투도 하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방향을 막 진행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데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실질적으로 대표님들한테 몸소 와닿기는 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아, 힘들다고요?
네.
근데 협, 그 대표님들을 생각해서 이렇게 많이 엠오유도 하고 아니면 뭐 기술 교육이나 어떤 그 피팅 교육이나 이런 걸 하면서 점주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렇게 협회, 협회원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하는데 그게 안 따오, 안 따라오시는 분들도 꽤 많잖아요.
그렇죠. 꽤 많죠. 꽤 많은데 사실상 이런 변두리나 이런 쪽에서는 아마 그렇게 다가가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뭐 태백이나 이렇게 소도시나 이런 쪽으로 사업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그쪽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부분도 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음. 어, 그 사장님이 생각하는 방향이 있을 거예요.
저는 저번에 한번 그 카톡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자전거 정비협회에서 전국 대회도 한번 치러볼
예.
음, 저 들었, 저도 봤어요.
예, 그런 것도 한번 예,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 지역 쪽이나 입찰이나 이런 것들이 뜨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되게 관심 있게 봐줬으면 좋겠고요.
음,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학교나 아니면 단체에서 이렇게 그 단체로 뭐 그, 예, 아니 뭐 자전거를 구매를 한다든가 뭐 이렇게 좀 크게 근데 그런 거를 제가 입찰을 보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해가지고 제가 따서 납품을 하거든요.
조직으로? 음. 아,
그리고 그런 납품권에 대해서 조금 더 살뜰히 챙길 수 있, 있게끔.
아니, 그런 건 도움 줄 수가 있잖아요. 저희 협회에서도.
아, 그럼요. 예.
그쵸. 이제 그거는 사실은 저희는 모르는
그걸 사장님이, 예.
예, 예, 예.
부분이었는데 사실은 지금 깜짝 놀랐던 부분이 이제 일단 이제 연맹과 그리고 지자체랑 그렇게 협조를 하는 부분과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어, 공익, 그러니까 관공서에서 물품을 수주할 때 그에 대해서 공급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 어, 그런 부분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능력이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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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럼요. 그래서 교육부나 뭐 이런 데 해- 하고도 아, 뭐 이거는 뭐 로비가 아니라 사실상 뭐 가가지고 학생들 뭐 체력 증진을 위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가, 감안해서 사업을 좀 진행해 주십시오라고 요청할 수 있는
어, 그렇죠.
아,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음흠.
근데 교육부를 찾아가도 괜찮고 뭐 강원도나 각 이제 교육청이나 교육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 찾아가지고 그 뭐 로비가 아니라 우리 사업에 대해서 그냥 얘기해 주는 건데 뭐 돈 주고 뭐 한 것 아니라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알려줄 수 있는 거거든요.
네네네.
근데 그분들은 모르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일단 뭐 아직 협회가 어떤 인허가된 단체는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냥 예, 소상인들의 모임이잖아요.
네.
그죠? 근데 이제 공신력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부분에 아까 원주에서 했던 부분이 있거든요.
저도 공감합니다.
네, 그 공신력이 만들어진 다음에는 그런 부분이 다 컨트롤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사실은 저희는 그냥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소비자와 수입사의 중간에서 우리가 양쪽을 길라잡이 해가지고 좋은 문화를 활성화시키자만 생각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거 외의 것이 지금 보였어요, 오늘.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기본으로 가져가야 되는 거고요.
음, 네.
협력사하고 우리 소비자들하고 기본으로 가지고 가야 되는 거고, 대표들이 원활한 삶이 윤택이 돼야지만, 윤택한 삶이 이루어져야지만 소비자들한테 더 가까이 가고 더 우리가 베풀 수 있는 건 서비스적으로 더 할 수 있는 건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소비자도 좋고 우리 대표님들도 좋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또 한 번 할 일이 많아졌다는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일단 그렇게 해야 되는 부분은 당연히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대표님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사실은 이 손이 허락되고 몸이 허락된 상태에서 이 정비를 하는 일도 그리 오랜 세월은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후배들이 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고 그 과정에서 말씀하셨듯이 관공서가 됐던 지자체가 단체가 됐건 아니 연맹이 됐던 그들과 협업해가지고 풍요로움을 편안하게 누릴 수 있다는 그리고 명예로움도 있으니까.
네. 그럼요. 그러면서 또 할 수 있는 사업들이 되게 무궁무진하게 많다라는 건데 사실상 개인이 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네.
예, 그래서 협회에서 할 수 있는 뭐 엠오유를 맺건 뭐 조인식을 맺건 그런 뭐 이런 지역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 이 작은 샵에서 이루어지는 것보다 그래도 정비협회라는 큰 단체가 있으니까 보증을 서주는 거죠.
그러네요. 네네네네.
왜냐하면 우리가 지지하고 있으니까 이분하고 엠오유 맺어도 됩니다 라고 이렇게 하면 사업에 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하게 된다라면 일부 뭐 얼마 수익금에 대해서 뭐 들 수 있는 부분
음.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더
네.
그거는
사실은 그 말씀하신 전문성에 대해서 저희는 사실은 어디를 열었을 때 그런 보물이 있는지 저희는 사실 모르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한 가이드를 내년부터는 좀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 그,
네, 그런 정보를 주시면 저희도 살펴보고 같이 협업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을 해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냥 단순하게 대회에 대한 정비부스에 대한 지원 그 이상을 움직이지 못했던 부분이 있는데 한계를 느꼈던 부분이었는데 좋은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내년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은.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해야죠.
자, 사실은 내년도 후년도 저희가 계속적으로 만날 관계는 있어요.
정비협회를 위해서.
그래서 일월 이십일 날 꼭 뵀으면 좋겠고요.
네. 예.
음,
그리고 어, 너, 전 되게 기분 좋은데 뭐 일단 마무리를 줘야 되는 상황이어서 영상을 길게 하면 우리 편집자가 욕을 하거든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내년에 어떻게 다짐하시고 계신지 자, 이 자전거업을 하면서 그리고 협회에 바라는 부분이 있으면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면 그걸로 인사 마무리하겠습니다.
협회, 예, 협회 아까 말하는 건 아까 음, 좀 전에 말씀 다
음.
네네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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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드렸고요.
네.
내년은 뭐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태백 시민들이 그렇게 뭐 많지 않은 상황에서 저도 사업권을 뭐 어떻게 넓혀가는지 아직까지 막막합니다. 제가 그래서 정비협회하고 또 네트워크를 이뤄가면서 저도 또, 또 접점을 찾아야 되겠죠. 그러면서 좋은 방법이 생기면 그때 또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비수기잖아요. 이제 따지면 비수기인데 그 수익 창출은 되는가요?
비수기죠.
어떻게?
거의 없죠, 지금. 더군다나 여기는 오버홀도
그 거의
그렇죠.
잘 모릅니다.
그렇지.
<laughs>
그리고 여긴 좀 더 빨리 시즌이 오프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러면 거의 십, 그러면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은 거의 그러면 에이에스나 봉사로 이렇게 하신다고 그렇게 생각, 생각하셔야 되나?
거의, 예. 음. 그렇죠. 시즌 오프, 시즌 오프입니다. <laughs> 거의.
시즌 뭐 딴 거는 뭐 안 하시고
지금 얼마 전에 이제 씨유로 오픈했어요. 제가.
아,
아 부업으로 부업으로
편의점을. 거의 뭐 부업이라 봐야죠.
어떻게 이제 비수기 때는 그게 주업이 될 수가 있네.
그래도 그래도 능력자시네요.
<laughs> 이건 접을 수도 없고, 이거는 진짜 평생 가야, 내가 평생 가야 될 업보라고 생각하고 있고, 예.
이게 돈을 떠나서 제가 볼 때는 어떤 막중한 의무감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태백 시민들을 위해서 저는 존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멋있네요. 일단 그러려면 일단 투잡을 하시는 상황에 건강이 최선이고요. 그죠?
<laughs>
그리고 우리 아까 얘기했듯이 몸이 허락돼야지 그런 서포트도 가능한 부분이니까 그렇게 잘 하시기를 응원하겠고요.
그렇죠.
내년에도 협회에 대해서 많이 바라봐 주시고 또 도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당연히 그래요. <laughs>
일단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네, 고맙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